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궁금하신 점 말씀하세요.
제가 지금 울산에서 살고 있거든요. 집을 내놓은 상태거든요. 이 집이 나가는지 궁금하고, 나가면 울산에서 계속 사는 게 좋은지 아니면은 충청도 쪽으로 이사 가는 게 좋은지 궁금해서요. 세종 쪽으로요.
네, 알겠습니다. 지금 이거 집을 내놓으신 지 얼마나 되셨을까요?
네. 작년 오월에 내놨어요.
아, 좀 되셨네요.
네.
이게 언제까지 나가야 된다 이런 거는 있나요, 혹시?
아무래도 애들 방학 팔월 달이나 팔월 말쯤에 방학 때 전학하는 게 제일 좋거든요. 중간에 가는 것보다.
음. 팔월 말에 집이 나가나 한번 보겠습니다. 잠시만요.
네.
집이 팔월에 나가는 건 좀 어렵다고 합니다.
아, 그래요?
네네.
올해 안으로 나갈까요?
이런 집들이 내놓은 것들이 너무 많다 합니다, 물건들이.
네, 그렇죠. 저희 근방에도.
비슷비슷한 수준의 그 금액, 그 조건, 어떤 환경 비슷한 이런 물건들이 많아서 이것을 내놓으려면요.
네, 맞아요. 네.
다른 사람들이 내놓은 그 가격 있잖아요. 거기에 눈에 띄게 파격적인 그 네, 파격적으로 여기서 말씀드리는 거는.
아, 더 다운시키라고요? 아,
그래야지 나갈 수 있다 합니다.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 님이 가지고 있는 그 아파트의 평수라든지 금액이라든지 조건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.
네. 아, 그러면 급매로 이제 금액을 내리게 되면요. 집이 나갈 수가 있나요?
네, 있답니다.
그러면은 이사를 울산에 있는 게 나아요? 아니면 세종으로 가는 게 좋아요?
언제쯤 이동하실 생각이세요?
집 나가면 바로 뜰 거예요, 울산은. 돈이 없어서 못 움직이고 있어요. 집이 나가야지 돈이 생기거든요.
아, 집이 나가는 대로.
네,
잠깐만요. 제가 한번 볼게요. 지금 울산에 계실 때와 세종으로 가셨을 때 장단점이 있긴 한데요. 그래도 두 군데 중에서 어디에 있는 것이 저한테 좋습니까 했을 때 울산에 계시는 게 조금 더 낫다고 합니다.
울산이요?
네네. 세종이 마음에 드세요?
<laughs> 아니요, 여기 울산이 경기가 너무 안 좋아서 세종이 그래 젊은 층 삼, 사십 대가 많으니까 장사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해서 이사를 가려고 했거든요.
음 세종으로 가셔서 여태까지 내가 해왔던 그것을 만약에 하시게 되면 내가 생각했던 것과 달리 주목을 받는 듯 싶다가 고립될 수 있다.
세종에서.
네, 그래서 신중하셔야 합니다. 이렇게 나옵니다.
아, 제가 옷가게를 지금 준비하고 있거든요. 집이 나가면은 옷가게를 할까 생각 중인데 옷가게는 저한테 잘 맞나요?
옷가게가요. 연령층이 어떻게 되죠?
한 사십 대, 오십 대?
여성복입니까?
네, 여성복이요.
남성복입니까? 잠깐만요. 이 옷가게가 맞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
이것을 그냥 본인이 생각해서 '이렇게, 이렇게 되겠지.'라는 그 생각으로 급하게 처리해서 진행하시면 안 된다고 합니다.
음.
손실을 볼 수 있다.
네.
시간적, 금전적으로. 그래서 실망할 수 있다. 밀어붙이시는 이런 성격을 하시면 안 된대요. 그래서 이것은 추천드리지 않는다고 나와요.
선생님, 저는 어떤 장사를 하는 게 맞는가요, 그러면?
그 옷가게 말고 또 다른 거 생각하고 계시는 거 있으세요?
제가 계속 옷만 한 이십 년 넘게 해가지고
근데 옷을 이십 년 넘게 하셨는데요. 본인이 어떤 만족도를 찾으셨습니까?
그냥 내가 생활할 정도는 됐던 것 같아요.
음. 큰돈 투자하시면 안 된다고 그래요. "그만한 손실이 있을 수 있다." 이렇게 나옵니다. 그러면 나는 무엇을 하는 게 좋겠습니까? 잠시만요. 그거 지금 옷가게가 사람들하고 이제 마주치고 손님이 오고 가고 이러는 거잖아요. 지금까지 이십 년 동안 꾸준히 해 왔던 그 방식 말고 요즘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런 방식으로 갈 필요가 있고요.
네.
삼십 대보다 사십 대, 오십 대, 육십 대 이렇게 좀 약간 고령층을 타깃으로 두고 비즈니스를 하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.
나이 든 사람들 옷은 괜찮은 거예요, 그러면?
네. 나이 든 사람이 좀 낫고요. 남성복을 해도 괜찮다고 합니다.
아, 남성복.
네네. 두루두루 사, 오, 육 입을 수 있는 이런 무난한 것들 있잖아요.
네. 네, 사이즈 편하고 무난하고 유행 안 타는 그런 것.
음. 음. 그런 것들로 좀 하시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존에 우리 님이 이십 년 동안 옷가게를 해 왔던 본인이 스타일이 있잖아요. 고집이라든지 그걸 좀 바꿀 필요가 있다고 나와요.
네, 알겠,
생각의 전환을 하라. 기존 방식에서 좀 벗어나야 된다고 합니다. 네.
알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.
아, 나이 많은 층 생각은 하긴 했는데, 아, 그걸 딱 말씀해 주시네요, 신기하게.
네. 네. 그 생각을 하고 계셨구나.
삼십 대, 사십 대는 돈이 없거든요.
네.
네, 나이 많은 층을 해야지 했는데 제 눈에는 또 나이 많은 옷들이 또 안 들어오더라고요.
<laughs>
이렇게 물건을 하려고 보니까.
음. 그래서 본인이 주관이 있잖아요. 내가 옷 파는 스타일 물건을 떼온다든지 디자인을 컬러를 선택하는 그 스타일에서 좀 벗어나셔야 된다.
네. 아, 근데 그 정확히 탁 집어주시니까 신기하네요, 진짜.
음.
감사합니다. 이걸 생각한 걸 집어주셔가지고 믿음이, 믿음이 가는 것 같아요.
음. <laughs> 네. 감사합니다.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실까요?
아, 예, 감사합니다.
알겠
아, 저 옷가게 말고는 다른 건 할 건 없다고 하셨죠?
우리 님 있잖아요. 예쁘게 만들어 주는 옷도 마찬가지죠. 사람을 빛나게 멋지게 예쁘게 만들어 주는 이런 직업을 하시는 게 좋대요. 왜냐면 우리 님이 감각이 있으신 분이라서 옷도 잘 입으면 옷이 날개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.
네.
사람을 달라지게 보이게 할 수 있잖아요. 그런 것처럼 사람을 빛나게 만들어 주는 일, 그런 일을 하시는 것이 좋다.
음, 음, 아, 감사합니다.
옷을 팔면서 디스플레이 해 놓으실 때 센스 있게 이렇게 하시면 좋다고 합니다. 예를 들어서 의상을 팔면서 스카프도 팔 수 있고 벨트도 팔 수 있고 모자도 판매되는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쪽으로 트렌드를 좀 맞추실 필요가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코디를 저 사람이 반짝 빛나게 잘 생각하시면 좋은 아이디어도 나오신다고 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두루두루 사업도 집도 그렇고 이사도 그렇고 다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.
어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